안녕하세요. 허니보살입니다. 오늘은 뱀띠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명리학적 뱀띠 성향을 기본으로 하여 11월 운세를 전체적으로 설명드리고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인생 흐름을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뱀띠 여러분들의 명리학적 기본적인 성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바람, 소망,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정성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 관점에서 본 뱀띠의 성향은 지혜의 불을 품은 현자의 띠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기본 오행은 사화입니다. 뱀띠의 지지는 사, 오행으로는 물, 계절로는 초여름 5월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 불은 정오의 불길이 아니라 새벽이 지나며 점차 밝아지는 태양의 불입니다. 즉, 겉보다 속이 뜨겁고 침착해 보이지만 내면엔 강한 추진력과 통찰력이 숨어 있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핵심 키워드는 직관, 통찰, 준비, 비밀, 열정, 변신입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의 사화 내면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화 속에는 세 가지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기 속성의 병화로 태양의 불을 의미합니다. 이는 밝음, 열정, 명예욕입니다. 두 번째는 중기 속성의 경금으로 경금근 금속을 의미합니다. 이는 판단력, 냉정함, 분석력입니다. 세 번째는 여지기 속성의 무토로 단단한 대지를 의미합니다. 이는 신중함, 보수성, 안정감입니다. 즉, 뱀띠는 불의 따뜻함 속에 금의 냉철함과 토의 현실 감각을 동시에 품은 존재입니다. 이 조합 덕분에 뱀띠 여러분들은 감성과 이성, 열정과 이성의 균형이 뛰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쉽게 말해 뱀띠 여러분들은 겉으론 온화하지만 속으론 모든 계산이 끝난 사람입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 사화의 인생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는 호랑이띠와 말띠처럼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대신 준비의 시간을 길게 가져갑니다. 명리학적으로 사화는 금을 단련하는 불이라서 자신과 타인을 연마하며 기회를 기다리는 숙성형 운명을 가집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초년운은 배움과 관찰의 시기이고 느리지만 단단한 성장을 하는 시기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중년운은 경험과 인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직업적 전환과 창업운이 강합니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의 말년운은 정신적 성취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후학 양성이나 명예와 복의 회귀의 시기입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뱀띠 여러분들은 인생이 빠르게 피지 않지만 오래 빛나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의 성격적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관찰력이 뛰어나며 상대의 속마음을 정확히 읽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은 감정 표현은 서툴지만 내면의 정은 깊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고요한 성격 속에 자기 통제력과 집중력이 강한 분들이라서 한번 마음을 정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끈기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인정보다 스스로 납득되는 결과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뱀띠 여러분들은 비밀을 잘 지키고 전략적 사고가 탁월한 분들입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의 인간관계과 애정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겉으론 차분하고 독립적이지만 사랑에서는 매우 헌신적입니다. 그러나 표현이 서툴러서 오해받을 때가 많아요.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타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은 인연에 신중하지만 한번 마음을 주면 오래갑니다. 헤어짐에 있어서도 단칼에 자르기보다는 서서히 멀어지는 관계를 선호합니다. 이런 뱀띠 여러분들의 연애 비결은 말을 줄이고 온도를 나누라 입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의 재물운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재물, 돈은 흐름보다 구조로 봅니다. 큰 돈보단 안정적인 자산, 부동산, 금속, 실물 투자에 강합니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은 금전 감각이 탁월하며 새는 돈을 막는 데 능숙합니다. 단, 욕심이 과하면 불이 금을 녹이는 형상이 되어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단기보다는 장기 투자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뱀띠 여러분들을 위한 명리학적 인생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화는 너무 뜨거우면 금을 녹이고 너무 약하면 빛을 잃는다. 즉, 감정은 조절하고 에너지는 쓸 곳에 집중하라입니다. 뱀띠에게는 속도보다 온도 조절이 복의 열쇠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용히 준비하고 정확히 움직인다입니다. 불의 기운이지만 물처럼 흐를 줄 아는 지혜가 뱀띠의 복이다. 이 말을 잊지 말고 꼭 기억하세요.
다음은 1977년 정사년생 뱀띠 여러분들의 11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7년생 여러분들에게 이번 11월은 끈기가 복이 되고 움직임이 돈이 됩니다. 정사년생 여러분들은 올해 정말 별일 없이 지나가기만 해도 다행이야, 이런 말 많이 하셨는지요? 그만큼 25년 9월까지는 쉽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마음먹고 나아가면 꼭 어딘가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사람 관계도 미묘하게 어긋나거나 오해가 생겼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막힘이 풀리고 물길이 트이는 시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11월이 그 출발점이에요. 77년생 여러분들의 11월 달의 전체운은 끊기던 흐름이 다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정사년생은 본래 불의 뱀띠로 추진력과 끈기가 강한 띠입니다. 작년과 올해 상반기는 같은 사회 기운이 겹치면서 과열 충돌 정리의 해였어요. 그동안 관계가 끊기거나 일사업이 멈추고 심지어 이혼이나 금전 손실을 겪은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11월부터는 정리 이후에 재기운이 들어옵니다. 마치 길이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지는 흐름처럼 묵혀둔 기회나 멈춘 관계, 정체된 일들이 서서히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일과 사업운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자를 기억하시고 근성으로 버티시면 재물로 돌아옵니다. 정사년 뱀띠 여러분들은 결심만 하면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운이에요. 그만큼 추진력과 집중력이 강합니다. 주저하던 일, 멈춘 프로젝트는 이번 11월 달에 다시 도전하세요. 사업자는 이동, 확장, 재계약, 공간 이동의 길합니다. 직장인은 업무 재배치, 부서 이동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 문서 서류는 두 번 확인하세요. 이번 11월은 끈기 있게 끝까지 밀면 하늘이 길을 연다를 잊지 마세요. 다음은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재물운입니다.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재물운은 11월부터 회복세로 들어섭니다. 특히 멈춰있던 돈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투기보다 실속형 현금, 흐름 중심의 재정비가 복을 부릅니다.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돈길이 강하니 관계 정리보다 유지에 중점을 두세요. 움직이면 돈이 따라오는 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11월 달 인간관계 애정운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올해 사람에 의한 상처가 많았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오해와 거리감이 생겼던 시기였죠. 하지만 11월은 관계 재정립의 달입니다. 진심 있는 사람, 오랜 인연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인연의 회복에 힘을 두세요. 다음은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11월 달 이동 변화운입니다. 이사, 출퇴근지 변경, 출장, 재배치 등 실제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단, 급작스러운 결정은 피하고 사전 점검과 준비가 필수입니다. 정사년생 여러분들이 문서운이 강함으로 부동산, 계약, 명예 관련 일은 신중히 검토하세요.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는 조언 그대로 움직이되 계획 있는 이동만이 복을 부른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11월 달 건강운입니다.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위장장애와 혈압, 눈 통증, 어깨 뭉침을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불처럼 쌓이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러니 가급적 따뜻한 음식을 드시고 잠을 충분히 주무세요. 오후 카페인만 줄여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11월 중순에 건강검진을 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스트레칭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몸과 마음의 온도를 반드시 식혀야만 합니다. 다음은 77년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11월 달 행운의 숫자와 컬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안겨줄 숫자 10개는 3번, 8번, 14번, 21번, 25번, 29번, 33번, 37번, 41번, 44번입니다. 그리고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에게 행운의 기운이 가득한 컬러는 버건디와 황금색입니다. 데일리 소품이나 가을 옷 구매에 이 컬러들로 매치해보세요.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상승할 겁니다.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에게 행운의 방향은 남동과 북서입니다. 출장을 가시거나 오래된 인연의 약속 장소를 선택하실 때 참고하세요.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의 행운의 날짜는 11일과 17일, 21일, 그리고 29일입니다.
이 날짜들은 거래와 계약, 문서운 강한 날이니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하실 때 이 날짜를 꼭 활용하세요. 다음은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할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의 기운을 가진 정사년생 여러분들이 일교차가 커지는 시기를 맞을 때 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비 오는 날 운전이나 도보 시에도 물 웅덩이는 지나가지 마시고 피해가세요. 그리고 욕실에서 미끄럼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금전거래 시엔 대리서명과 급한 투자는 절대 금지입니다. 좋은 말로 시작한 일일수록 서류는 확실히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이번 11월 달 정사년생 여러분들은 끊겼던 흐름이 다시 이어집니다. 고생 끝에 복이 오는 길, 이제 문이 열립니다. 뱀띠의 근성은 이미 검증된 힘입니다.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죠. 그 마음으로 11월 다시 시작하세요. 하늘은 정사년 뱀띠 여러분들의 끈기를 시험하면서 동시에 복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조급함보다 꾸준함, 비교보다 자신감으로 나아가세요. 이번 11월의 움직임이 내년 2026년 대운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좋은 기운 나눠주세요. 당신의 맑은 물이 깊은 복으로 흐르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